김희원 배우님, 네, 중앙을 바라봐 주시고요. 선과 악을 넘나드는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으로 다층적인 인물의 심리를 공간감 있게 그리, 그려내주셨습니다. 네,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저 영화 탈출 프로젝트 사일런스에서 양박사 역을 맡은 김희원입니다. 어, 이렇게 많이 와주실 줄 몰랐습니다. 저 깜짝 놀랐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어, 시나리오를 처음 봤을 때 어, 어떠한 점이 어, 굉장히 인상 깊었고 또 어떤 점에서 어, 이 역을, 이 영화를 참여하기로 결정하, 결정하셨는지.
처음 이 시나리오를 봤을 때 되게 뭐 신선하고 독특하다고 해야 될까요? 그리고 그 하여튼 좀 꼭 일어날 것 같은 느낌? 뭐 그래서 일단 했고요. 또 하나는 일단은 뭐 저로부터 시작된 일이라 그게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. 예. 이게 씨지 그 뭐 이제 개들이 막 왔다 갔다 뛰는데 이제 그걸 갖다 이제 시선을 따라가야 되는데 뭐 그런 시선이라든가 뭐 개가 이렇게 어깨를 물었는데 막 이렇게 당기는데 혼자서 막 이렇게 해야 되는 이런 것들은 영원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영원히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어떻게 그 연기를 하고 나면 씨지를 거기에 맞춰주시는 기술이 더 대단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번 영화에서 씨지에서 좀 재미있는 그 요소라면 이제 맨 자동차 타고 왔다 갔다 하니까 이 카메라를 그 갖다 놓는 그게 한정적이잖아요. 근데 어느 날은 그 자동차 위에를 다 잘라버렸더라고요. 그래서 카메라로 막 마음 놓고 찍은 다음에 그리고 그 위에 씨지를 했, 했던 게 저도 좀 처음 보고 되게 신선하고 아, 노력을 좀 많이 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어, 그래서 참고로 얘기하신 것처럼 영화 보셨으니까 제가 그 자동차 그 뒷자리석에 나오잖아요. 어, 거기를 좀 잘라줬으면 좋았을 텐데, 예, 그거는 제가 백팔십팔이 넘는데 그거는 생짜로 한 일주일 찍었습니다. 그래서 어, 경추와 이 어깨 쪽에 어, 아주 다량의 부상을 유발했던 씬이었습니다.
어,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어, 저희 영화 그냥 즐겁게 재미있게 보시는 영화고 여름에 딱 어울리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